1952년 2월 18일 폴 굴드 슐레징거는 6.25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한반도에 미 육군 통신중대 소속 사진병으로 참전한다. 그가 처음 본 한반도는 갑작스러운 폭격으로 인해 굉음과 함께 순식간에 생지옥으로 변한 모습이었다. 전쟁터로 끌려간 아버지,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어머니, 자식을 잃은 노쇠한 할머니. 하지만 살아가기 위해 어머니는 밤낮으로 삭바느질에 나섰고 배고픔에 울기만 하던 아이들은 눈물을 닦았다. 사진병 폴 굴드 슐레징거는 전쟁의 참혹한 모습뿐만 아니라 그 속에 피어난 아이들의 웃음까지 카메라에 담아 한국을 기록했다. 그리고 사랑에 빠진 폴 굴드 슐레징거. 통신중대 사무실에서 함께 근무하던 타이피스트 김명숙과 사랑에 빠져 그녀의 미국 유학을 지원했다. 미국으로 돌아간 이후에도 그녀를 잊지 못해 2년 뒤 1956년 보스턴의 한 교회에서 결혼식을 올렸다. 이 영상에 사용된 사진들은 폴 굴드 슐레징거와 김명숙의 딸 게일 펠키 씨가 2011년에 기증한 것으로 한국 역사에 있어 매우 귀중한 자료다. 2020년 6월 25일은 한국전쟁 70주년입니다. 치열한 전쟁 속 대한민국을 지켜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을 기억합니다.